일반 두드러기와 만성 두드러기의 차이, 그리고 만성 두드러기의 원인까지 강의로 듣고 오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치료 사례들 함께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박사님, 첫 번째 치료 사례 어떤 거 가지고 오셨나요?
네, 30대 초반의 여성이 임신을 하려는데 만성 두드러기가 심해서 항히스타민제를 복용 중이라고 하면서 내원했습니다. 임신을 하면 양약을 들을 수 없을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어느 분이 한약으로 만성 두드러기가 치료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한약으로 피부병을 고칠 겸 임신을 하기 위해서 내원하였는데요. 한약을 투여 후 두드러기가 치료되어서 항히스타민제를 끊을 수 있었으며 몸이 좋아져서 건강한 아기를 임신했다가 출산에 성공까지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사실 임신을 하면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이렇게 약을 함부로 복용할 수 없다는 건데요. 다행히 생약인 한약을 복용할 수 있다니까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증상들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만성 두드러기로 항히스타민제를 10년 이상 복용했다고 했습니다. 두드러기가 특히 밤에 더욱 심한데 원래도 피부가 약해서 잘 가려웠었는데 처음에 두드러기가 시작된 것은 방광염이 심해서 양약을, 항생제를 아주 세게 복용한 후에 시작된 듯 하다고 했습니다. 몸살 기운이 있으면서 소변이 잘 안 나오고 배가 아팠었으며 명치 이하가 답답할 때가 많았고 아주 어릴 때는 이유 없이 쓰러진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어깨가 잘 아프고 등도 아플 때가 많으며 임신을 계획 중인데 너무나 걱정이라고 하면서 내원한 것입니다.
네, 가려움증이 밤에 더 심해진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밤에 더 심해지는 원인 또 있을까요?
네, 한의학에서는 어떤 증상이 낮에 심하냐 밤에 심하냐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을 하는데, 낮이고 밤이고 가릴 것 없이 또 증상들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죠. 이 모든 것을 다 원인과 치료법이 다릅니다. 밤에 심한 것은 대개 혈이 부족돼서 나타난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한 가지는 식적열이라고 해서 식적에 의한 두복열로 인해서 야간에 가려움증이 심해지는 경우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식적에 의한 두복열, 어떤 증상인가요?
네, 두복열이라는 것은 바로 배에서 열이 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것은 음식 섭생이 잘못돼서 소화가 안 되면 야간에 배가 뜨끈뜨끈하게 열이 납니다. 그래서 잠을 잘 때 배를 이렇게 까고 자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대개 저녁 식사를 많이 해서 밤에 배에서 열이 나는 겁니다. 이 여성도 스트레스성 소화장애에 의해서 두드러기이므로 밤에 증상이 심하다고 판단되었고 화담 청화탕이라는 것을 투여하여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네, 이렇게 스트레스성 소화 장애가 원인이 됐다고 판단하신 그 근거가 궁금하거든요.
네, 이것을 설명하려면 생긴 모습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얼굴이 앞으로 돌출된 돌출형입니다. 네, 또 얼굴이 붉습니다. 또 코가 여성치고 길면서 내려먹었습니다. 키는 160에 60kg 정도 나가니까 약간 통통한 그런 형입니다. 살집이 있는. 얼굴이 이렇게 함한 사람이 있고 얼굴이 반대로 돌출된 형이 있습니다. 얼굴이 함았다는 것은 차다, 순환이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적이고 냉한 체질이 되겠죠. 반대로 얼굴이 이렇게 돌출된 형은 양적이고 열이나 화에 의해서 여러 가지 병들이 발생될 가능성이 많은 체질입니다. 그런데 이 여성은 얼굴이 돌출되었을 뿐만 아니라 얼굴이 붉음으로 화가 자주 동해서 여러 가지 병이 생겼을 것으로 생각된 것입니다. 그러니 신경성 소화 장애로 인해서 두드러기가 생긴 것으로 판단을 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여성은 피부가 따끔따끔거린다고 했는데 이것도 화가 심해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피부가 어떻게 아픈지도 중요한 거였습니다. 이 여성분의 경우에는 따끔거리면서 아픈 것이 특징이었어요.
그렇습니다. 그 통증의 양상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따끔거리면서 아픈 것을 한의학에서는 찌를 자라고, 찌를 자 해서 자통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피부가 은근하게 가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또 따끔거리면서 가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는 전혀 그 원인이 다르고 치료법도 다릅니다. 또 이 여성은 코가 길게 내려 먹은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여성은 코가 짧은 것이 보통이죠. 코가 길게 내려먹은 생김새라면 일반적으로 집안에 있으면 처지고 귀찮아합니다. 또 우울해집니다. 반대로 바깥에 나가면 아주 활달해지고 적극적이고 자기주관이 뚜렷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여성이기 때문에 사회적인 이런저런 제약이 많이 있겠죠. 그래서 항상 화가 울체돼서 병이 이론이 된다는 이론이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맥은 72, 70맥으로 비위에 떨어졌습니다. 말하자면 소화와 관련돼서 병이 왔을 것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는 그러한 맥이 되겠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생김새와 성격, 맥까지 모두 병과 연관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분의 경우에는 또 어릴 적에 쓰러진 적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연관이 있는 건가요?
네. 예, 두드러기가 연관이 많다고는 볼 수는 없는데요. 그렇지만 생긴 모습을 볼 때 중기증으로 보입니다. 중기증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과 언쟁을 하다가 이유 없이 혼절을 하는 겁니다. 이유 없이 쓰러져요. 언쟁을 하지 않더라도 기분이 언짢아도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성들이 잘 쓰러지는 경우가 많죠. 예민하고 성질이 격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문제는 복잡하고 경쟁이 심한 사회에 살다 보니까 이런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는 게 특징입니다. 원인도 모르고 자꾸 쓰러집니다. 이렇게 원인도 모르고 자꾸 쓰러지는 사람들 중에서는 이 중기증에 해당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네, 화가 많은 체질이란 뜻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늘 한의원에 가보면 늘 진료 시에 이렇게 음력 생일을 묻더라고요.
네.
늘 그 이유가 궁금했거든요. 이 음력 생일, 진료할 때 매우 중요한 사항인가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양력 생일과 음력 생일이 있죠. 네. 음력 생일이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제 체질적인 흠을 보완해 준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음력 생일과 생긴 모습의 체질을 같이 더불어서 생각을 하면 더 정확합니다. 생긴 모습과 맥과 나타난 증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거기다 음력 생년월일을 더해서 생각을 하면 더 빈틈이 없겠죠. 원인을 찾는데 더 정확하다 이런 얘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성향인가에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여성도 바로 음력으로 7월 5일생입니다. 적극적이고 활달한 성격의 소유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에 의해서 병이 생길 가능성이 많은 것입니다. 생긴 모습도 중요하지만 음력 생일과 형상을 맞추어서 병의 원인을 찾으면 그냥 형상만 보고 또는 생긴 모습만 보고 또는 나타난 증상만 보고 맥만 보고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정확합니다. 아주 병의 원인을 정확하게 유추해야 어려운 만성 두드러기도 치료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신적인 것도 아니고 비과학적인 것도 아닙니다. 병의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서 불편함을 없애주기 위한 노력입니다. 그러니 울체된 것을 풀어주고 해독시킬 목적으로 해훌 화중탕을 투여하고 오래 먹은 양약을 해독시킬 목적으로 해독제인 자금정을 투여했습니다. 해독시키는 것은 오장육부가 깨끗해져서 약에 찌들지 않아서 깨끗해져서 오장육부가 제대로 운행되면 한약의 효과도 빠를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제를 복용하도 이렇게 오래되었기 때문에 증상이 별로 나아지는 것 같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몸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지고 상쾌하고 피로를 덜 느낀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내가 호소하는 두드러기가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한약을 들어도 별로 나아진 것 같지가 않았다고요?
그렇습니다. 본인은 이제 잘 못 느낀다고 그랬죠. 그러나 제가 맥을 봤을 때는 분명한 변화가 있었고 다른 불편한 증상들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오랫동안 10년 동안 항히스타민제로 눌러놨던 병이기 때문에 그 병이 쉽게 물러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병의 뿌리가 굉장히 깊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한제로는 증상들이 완화되지 않았고 아마 한제로 근본적인 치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증상만을 없애주는 치료가 아닙니다. 한의학 치료는. 그러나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려운 병을 치료해야 합니다. 뿌리가 깊은 병은 근본적인 치료가 우선이 되고 그 다음으로 위장의 담화를 없애주기 위해서 화담청화탕을 투여한 것입니다.
네, 정말 오래된 병일수록 더 차근차근 그리고 그 근본적인 치료부터 해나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이분의 경우에는 이 위장의 담화를 없애주는 이 화담청화탕을 처방해 주셨는데 이 위장과 관련해서 또 두드러기가 연관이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화담청화탕은 신경성 소화불량을 치료하는 한약입니다. 마음이 편치 못해서 오는 소화불량을 치료하는 약이 화담청화탕입니다. 그런데 비위는 사지를 주관하기도 하지만 피육을 주관합니다. 피부와 육, 살을 주관합니다. 피육은 피부와 살인데 비위에서 문제가 생기면, 소화계통에 문제가 생기면 이 피부와 살에 영향을 아주 직접 줍니다. 그래서 소화장애가 있으면 두드러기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화가 울체된 신경성 소화불량이면 피부에 더욱 심하게 따끔따끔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따끔따끔하게 가려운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신경성 소화장애에 의한 것이므로 밤에 증상이 더 심했고, 이런 이론은 한의학의 독특한 이론이기 때문에 아마도 밤에 증상이 심하다고 여기저기 가서 얘기해도 잘 알아듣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드러기가 생겼을 때 항히스타민제 같은 임시로 가라앉히는 약분이 없으므로 양약을 들 때만 증상이 가라앉아서 만성화되고 그렇게 오랫동안 고생을 했던 것입니다.
네, 한제를 들 때는 별 효과가 없었는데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복용한 후에는 좀 효과를 봤나요?
그렇습니다. 한제를 더 들면서부터 본인이 느끼기에 피부의 따끔거림이 많이 가라앉았고 주부습진처럼 손끝이 벗겨지던 것도 좋아졌으며 항히스타민제를 끊고 한 달간을 복용하지 않았는데도 몸이 가렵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환자가 너무나 신기했습니다. 10년 동안이나 계속 양약을 들던 그런 두드러기인데 효과가 나기 시작하니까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 투제를 복용하고부터는 가려움도 없고 몸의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지고 항히스타민제를 전혀 복용하지 않아도 될 정도가 되었는데 몇 개월 후에 아기를 임신하는 데 성공했고 출산 후 2년 만에 다시 조금씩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서 다시 내원해서 확인된 사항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성 두드러기가 치료돼서 몸도 좋아져서 임신과 출산까지 하셨는데 그런데 다시 병이 재발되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한약을 투여 후에 만성 두드러기도 치료되고 몸도 좋아져서 또 임신에 성공하여 건강한 아기를 출산하였습니다. 그런데 몸조리를 못하니까 면역력이 떨어지고 그렇게 되니까 다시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람의 병은 완벽하게 치료해도 섭생을 잘 하지 못하면 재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약이 임시약이라는 뜻이 아니고 그 형에 그 병이 생기기 때문에 주변 환경상 스트레스에 노출되거나 또는 저녁 식사를 많이 하거나 이런 식습관이 잘못되면 몸의 저항력이 떨어지면서 차츰차츰 같은 현상이 반복이 됩니다. 더군다나 이 여성은 출산 후 2년이 되었기 때문에 면역력이 많이 감소됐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같은 증상이 서서히 나타났던 것입니다.